매일매일 영재성이 쑥쑥 자라는 에그 친구들 안녕하세요. 에그쌤이에요. 오늘은 조건에 맞는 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주어진 숫자 카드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네 자릿수를 알아보았어요. 이때 천의 자리에 숫자 카드를 하나 두고 나머지 숫자 카드 중 작은 수부터 점점 커지는 규칙에 따라 만들어 보았어요. 오늘 배울 내용은 네 자리 수를 순서대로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이전 내용을 잘 떠올린다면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. 칠십육 쪽 사 번을 함께 풀어볼까요? 문제를 보니 주어진 숫자 카드 네 장으로 만들 수 있는 네 자릿수 중 가장 작은 수부터 순서대로 쓰세요 라고 했어요. 이, 사, 칠, 육 이렇게 네 장의 카드가 있어요. 우리는 가장 작은 수부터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천의 자리에 가장 작은 숫자 카드 이를 먼저 둘 수 있어요. 그 다음은 나머지 세 장의 숫자 카드 중 작은 숫자 카드 사를 백의 자리에, 그리고 숫자 카드 육을 십의 자리에, 칠은 일의 자리에 두면 이천사백육십칠로 가장 작은 네 자릿수를 만들 수 있어요. 그 다음 두 번째로 작은 네 자릿수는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? 그래요. 천의 자리와 백의 자리에 숫자는 그대로 두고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 숫자 카드만 바꿔주면 돼요. 그래서 십의 자리에는 칠, 일의 자리에는 육을 놓으면 두 번째로 작은 네 자릿수 이천사백칠십육을 만들 수 있어요. 이번엔 세 번째로 작은 네 자릿수를 만들어야 해요. 백의 자리가 사일 경우 더 이상 만들 수 있는 다른 수가 없기 때문에 백의 자리 숫자 카드도 바꿔야겠어요. 천의 자리에 이는 그대로 두고 백의 자리에 숫자 카드 육, 십의 자리에 칠과 사 중에 작은 숫자 카드 사, 일의 자리에 칠이 오니 이천육백사십칠이 되고 그 다음 네 자릿수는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를 바꾸면 천육백칠십사가 되겠네요. 그 다음 네 자릿수인 천의 자리에 숫자 카드 이는 그대로 두고 백의 자리의 숫자 카드를 칠로 바꿔야겠어요. 그리고 십의 자리에는 사, 일의 자리에는 육을 두니 이천칠백사십육을 만들 수 있어요. 이렇게 각 자리에 가장 작은 숫자 카드부터 하나씩 놓아가며 바꾸면 쉽게 작은 수부터 순서대로 네 자릿수를 만들 수 있겠네요. 작은 수부터 점점 커지는 순서로 만들어 보았으니 큰 수부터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천의 자리부터 각 자리에 큰 숫자 카드를 놓으며 만들어 보면 되겠어요. 그럼 칠십칠 쪽의 오 번 문제는 우리 친구들이 직접 풀어보기로 할게요. 오늘은 이렇게 네 자릿수를 가장 작은 수부터 순서대로 하나씩 만들어 보았어요. 자리에 숫자를 생각하면서 만든다면 우리 친구들도 스스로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. 다른 문제들도 풀어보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기로 해요. 에그 친구들 안녕!